복지관의 도움을 요청하며 인연을 맺게 된 한 어머님이 계셨습니다. 남편에게 간을 이식하셨고 본인도 큰 수술을 감내해야 했던 분이었습니다. 누구라도 감당하기 힘들었을 시간. 그럼에도 어머님은 늘 환한 웃음으로 인사해 주시고 정성스레 끓인 따뜻한 보리차 한 잔을 건네주셨습니다. 그 한 잔에는 몸을 녹이고 마음을 감싸주는 따뜻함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습니다. 회복이 완전히 되지 않은 몸으로 다시 일을 시작하시고 자신의 삶을 묵묵하게 일으켜 세우셨습니다. 사례 관리를 하다 보면 내가 누군가를 돕는 사람이라는 생각에 익숙해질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어머님은 그 익숙한 시선을 단번에 바꿔놓으셨습니다. 어느 날 교육 강사를 급히 섭외해야 하는 상황이 생겼습니다. 마땅한 방법이 떠오르지 않아 당황하고 있던 그때 문득 어머님이 떠올랐습니다. 조심스럽게 도움을 요청드리자 여러 교육을 연결하고 강사를 섭외해주는 일을 하셨던 어머님은 미소 지으며 해볼게요 라고 말씀하셨고 제가 붙잡고 있던 문제를 가볍게 그리고 단숨에 풀어주셨습니다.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나는 누군가를 이끌고 있다고 생각했지만 그분은 이미 자신만의 길을 걷고 계셨던 분이었습니다. 사례관리는 누군가를 끌어주는 일이 아니라 그 사람의 강점을 믿고 함께 걸어가는 일입니다. 그날 저는 어머님에게 따뜻한 보리차 한 잔과 함께 진심 어린 도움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어머님은 바람 속에서도 길을 잃지 않는 단단한 사람이었습니다.